그대로 있다가 욕먹을 뻔할 거야.
뭐야? 뭘 어떻게 읽어야 돼?
브레니프.
브레니프 옥스요?
예.
왜?
몰라, 나도. 잠깐만요.
조심해야겠다.
그러니까 영어는 브레닉스거든. 딱 보면.
그래.
성이 브레니프.
브레니프. 알았어. 안녕하세요. 올타꾸나입니다. 오늘 영상은 지온의 에이스 파일럿 중에 유마 라이트닝, 누가 봐도 젊어 보이는 파일럿.
강화인간입니다. 예. 강화인간이면 뭐 말 다 했죠. 키리시마 자비가 이끄는 뉴타입 버금가는 그 부대가 따로 있었어요. 거기에서 이제 선발돼서 이제 인간에서 이제 강화인간으로 이제 개조가 된 안타까운 파일럿인데, 저는 굳이 강화인간까지 해야 할 필요가 있었을까? 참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아바와쿠 이제 괴멸하고 나서 이제 또돌이 생활을 하게 되는데, 이 친구가 이제 무슨 목적인지는 모르겠는데 조니 라이덴하고 언급이 많이 돼요. 이 친구가, 유마 라이트닝이 좀 안타까운 캐릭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참 비교를 하면 제일 불쌍한 캐릭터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좀 별명이 푸른 뇌강이라고 돼 있긴 하는데 빨랐었나 봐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온의 3대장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제 전 3대장이 신마츠나가, 조니 라이덴, 유마 라이트닝 맞나? 아, 갑자기 긴가민가한데 라이트닝 아니면 가토였던 걸로 기억하는데, 겔구그도 탑승했던 터라서 겔구그 같은 경우는 덩치도 덩치고 무장도 겔구그가 더 많이,
그럼 유마 라이트닝 전용 겔구그도 있었습니까?
겔구그 잠깐 운영하다가 제 자쿠로 넘어간다고는 하는데 그러합니다. <laughs> 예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